네, 실습 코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드가 좀 길어서 요 두 페이지에 걸쳐져서 코드가 있고요. 앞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쭉 코드를 가져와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앞에 거와 뒤에 걸 연결하게 되고 하시고, 그 다음에 요쪽 자리에다가 시작 경로를 여러분들이 테스트 해보고 싶은 경로를 넣으시면 돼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아까 우리 파이썬 우리 소스 코드가 있는 디렉토리에 있는 lib이라는 디렉토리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c 땡땡 슬래시 밑 슬래시 해서 디렉토리 이름을 적어주시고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꼭 슬래시로 끝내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디렉토리라는 걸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 코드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왼쪽의 코드는 한 가지 좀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여기서 permission try로 이제 리스트 정보를 가져온 다음에 permission 에러는 왜 있냐면 우리 윈도우 디렉토리 중에 우리가 권한을 갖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어떤 디렉토리 접근하면 에러가 발생하잖아요. 그거에 대한 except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관리자 권한으로 돌려야 모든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 이름과 디렉토리 이름을 가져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 함수를 get underbar sub dir 함수가 이제 핵심에 해당이 되는데 코드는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죠. 우리가 queue라는 모듈을 가지고 와서 queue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미 파이썬에는 queue나 스택 같은 그런 고급 자료 구조들이 다 이제 구현이 되어 있고요. 우린 가져다 잘 쓰기만 하면 됩니다. q.put은 queue에다가 뭔가를 하나 넣는 거예요. queue는 맨 뒤에다 이제 줄을 세우는 거죠. 하나를 넣고요. 그 다음에 all underbar dirs에다가 그 모든 디렉토리 이름과 파일 이름을 담아서 우리가 출력을 할 겁니다. 이 while loop을 보시면요. queue가 empty가 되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queue에 더 이상 뭐가 남아있지 않았을 때 멈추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queue에 뭐가 하나라도 있으면 이 while loop이 끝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dir underbar name으로 해서 queue에서 뭐 맨 앞에 있는 녀석을 하나 가지고 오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all underbar dirs에다 우리가 집어 넣는 거죠. 그쵸? 가져오는 거는 queue의 맨 앞에서 가지고 온다 그랬죠. 그 다음에 sub dir underbar names를 get underbar sub dir로 하나 빼왔으면 그 빼온 녀석과에 붙어져 있었던 모든 디렉토리들을 우리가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 요걸 함수 호출로 우리가 하고 있는데 함수 호출된 결과 리스트가 여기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지금 이 코드를 보시면 Permission 에러가 나게 되면은 접근할 수 없는 그 디렉토리만 우리가 못 가져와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이제 return을 아무것도 안 해주잖아요. 그럼 이게 none이 return이 되겠죠. 함수에서 아무것도 return이 안 되면 none이 return된 값으로 우리가 파이썬이 쓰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코드를 요렇게 좀 바꿔줘야 돼요. 이렇게 에러가 이렇게 타입 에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얘를 return 그 빈 리스트를 return하는 걸로 우리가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코드만 바꾸시면 이 소스 코드는 잘 동작을 하고요. 이걸 실행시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코드가 어떻게 실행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줄 한 줄 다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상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런 코드를 짜실 수가 있어야 돼요. Q라는 모듈을 가지고 와서 import 하고요. Q에다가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Q에서 뭘 하나 빼낼 때마다 그 녀석과 붙어 있었던 서브 디렉토리를 넣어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함수로 만들어서 get underbar sub dir 함수로 만들어서 지금 구현을 한 겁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것들이 이 코드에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try except으로 permission error의 부분을 처리하는 부분도 있고요. String concat에서 subdir의 리스트에다가 디렉토리 이름을 넣고 싶을 때는 항상 현재 그 full underbar name이라는 그 경로 이름에다가 디렉토리 이름을 나타낼 수 있게 슬래시를 붙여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실행을 하게 되면 예, 보시면 제 노트북에 있는 요 파이썬 3.8에 있는 라이브러리 디렉토리를 넣어주게 되면 그 밑에 있는 모든 리스트들과 이건 그 자기 자신이죠. 처음에 나온 거는 굉장히 많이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밑에 디렉토리가 많아요. 파일도 많고요. 그 파일과 디렉토리들이 이렇게 쭉 다 출력이 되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많죠. 예. 실제로 많습니다. 그 디렉토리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게 되면 여기죠. 이 디렉토리 가면요. 우리 모듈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나 라고 해서 그때 찾았던 디렉토리인 거죠. 이 lib 디렉토리 가시게 되면 파일들도 여러 개가 많이 있고요. py 파일들이 그 다음에 디렉토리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다 출력이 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디렉토리를 검색해서 그 서브 디렉토리와 파일 이름들을 출력하는 예제였습니다. 여태까지 했던 코드보다 조금 복잡해졌죠. 하지만 한 줄 한 줄 여러분들 다 이해하셔서요. 직접 구현하실 수 있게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